기도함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새벽에도 생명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가 많아 우리 시각이 주변으로 넓게 펼쳐지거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많은 배려를 하기가 어렵지만 하나님, 우리의 시각을 넓혀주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향해 우리의 눈이 펼쳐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고도 혹은 섬기고도 남음이 있도록 우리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윤택하게 채워주시고 정말 흔들리지 않는 기쁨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뿌리 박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음의 은혜들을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를 때마다 우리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치유하시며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이 연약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삶이 더 이상 연약해지지 않도록 도우시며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이 많은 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넉넉히 경험하며 굳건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수품안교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대가 있으셔서 이 지역에 세워주셨사오니 아버지의 교회로 조금도 부족함 없도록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교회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채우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24장 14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24장 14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아멘. 교회는 음악이 많이 발달되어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말씀, 명령. 또 우리가 매일같이 만나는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노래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선포하고 또 찬양합니다. 근데 우리가 찬양에 대해서 약간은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적인 면에서요. <clears throat> 우리 찬송가의 내용을 보면 크게 여호와 하나님의 높으심, 영광스러움을 찬양하는 내용도 있지만 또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상황 아니면 내 마음, 내 감정 등을 토로하는 내용도 있고 어떤 성경이나 어떤 교훈적인 내용을 기억하기 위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사용하는 찬송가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내용보다도 주로 교훈 아니면 우리의 감정, 기도 이런 내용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그 교회 선교 초기에 노래로 많은 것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오늘 부른 찬송가 180장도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높여 부르는 찬양이기보다는 기도나 교훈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찬송가를 열심히 부르면 유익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 기독교 신앙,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가, 그 신앙의 신학과 신앙의 삶이 무엇인지를 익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을 열심히 부르면 신앙이 좋아지는 게 맞아요. 그리고 바른 신학이 무엇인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데는 약간은 좀 부족한 것이 우리나라 지금 찬송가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CCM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높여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찬송들을 우리가 많이 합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선 누가 찬양을 합니까? 무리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찬양을 한다는 거예요. 바다에서. 동쪽과 바다의 모든 섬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섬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동쪽은 또 앗수르나 다른 많은 나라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나라와 바다의 모든 섬들이, 그러니까 전 세계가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왜 찬양합니까? 이 찬양에 다른 이유가 없어요. 여호와의 위엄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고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깨달았고 인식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반응할 수 있는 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던 무리들도 온 땅도 바다의 모든 섬들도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위엄 때문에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들이 나와요. 여호와 하나님의 위엄이 나타났고 항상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 여호와 하나님의 나타내심이 큰 두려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나옵니다. 먼저 17절에서 그 사람들을 땅의 주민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위엄을 여호와 하나님의 위엄이 나타날 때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일어났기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소리 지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망하다가 함정에 빠지고 올라오다가 올무에 걸리고 디디고 사는 땅이 깨지고 갈라지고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다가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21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두려움이 되는 또 다른 사람들은 높은 군대와 땅의 왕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높은 군대 그리고 이 땅이라는 의미예요. 23절에서는 예루살렘의 장로들이 나옵니다. 이 땅의 주민, 땅의 거민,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는 말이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좋은 의미로 사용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이 땅에 거하는 연약한 사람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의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땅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나쁜 의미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땅의 일만 생각하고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잘 살면 되기 때문에 약자의 것을 빼앗고 정의가 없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이 땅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맥락인 거죠. 높은 군대와 땅의 왕들, 예루살렘의 장로들. 성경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왕인 줄 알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무엇입니까? 다 우리는 청지기예요. 재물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권력도 힘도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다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사용하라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많이 가진 사람은 그만큼 충성스럽게 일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잘 섬길 수 있겠구나 하고 많이 주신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많이 가진 것 때문에 적게 가진 사람을 낮은 사람 취급하고 무시하면 어차피 자기 것도 아니면서 또 다른 약한 청지기를 매질한 악한, 매질하고 욕한 나쁜 청지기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권력자들도 그런 식으로 보셨습니다. 권력이 왜 주어졌느냐? 이 땅의 질서, 정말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이 땅의 질서를 세우라고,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라고 주어진 것이지, 그 위에 군림해서 다른 사람들을 못 살게 구르라고 때리고 욕하고 매질하고 죽이라고 준 것이 아니라고 가르쳐줍니다. 예루살렘의 장로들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예루살렘의 장로들이 성경에서 이사야서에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마지막 때 나왔던 선지자들에게 야단을 맞았던 이유는 그들에게 정의가 없고 폭력을 행하며 무엇보다도 여호와의 성전에서 우상숭배하는 일에 앞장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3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겠다고, 그 사람들 앞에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자신들이 왕이라고 생각했던 자들, 이 땅에서 자신이 영화롭다고 생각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재앙이 임하는 것입니다. 진짜 왕이, 진정한 영광을 가지신 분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진정한 권력과 왕권과 영광을 가지신 분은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뿐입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은 부활을 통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 홀로 영화로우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영광을 취하려고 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무릎 꿇는 겸손한 하나님의 백성이 먼저 되어야 됩니다. 땅의 백성들처럼, 땅의 군대 왕들처럼, 예루살렘의 장로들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자신이 왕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마저도 나를 영화롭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영화로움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오셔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라고 칭찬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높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임하시는 그날이 두려움에 소리 질러야 되고 도망해도 결국은 사방의 올무에 걸려서 잡히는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선지자의 경고를 잘 듣고 겸손함으로 우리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높아지려고 하며 낮아지기를 싫어하며 섬기기보다 명령하고 싶어하고 군림하고 싶어하는 것이 모든 인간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에게는 진정한 하나님, 진정한 주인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 주어진 모든 것이 아버지께서 맡기신 것임에 충성되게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야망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영광 앞에 온전한 청지기로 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선지자의 엄중한 경고를 들어 오로지 영화로우신 하나님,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에 겸손한 노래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새벽에 구하는 모든 기도마다 무릎 꿇고 고개 숙이며 아버지 앞에 내어놓은 우리의 마음마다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교회 공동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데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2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가을에 또다시 2차 유행이 발생할 거라고 사람들이 경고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교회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멈췄던 모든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수험생들도 있고 직장을 준비하는 자녀들도 있고 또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도 있고 미래를 준비하며 자리 잡아야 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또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해야 되는 자녀들이 있고 직장 잡아야 하는 자녀들이 있고 또 결혼을 했는데 자녀가 하나님께서 태의 열매를 열어주시기를 기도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또 환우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